열 명이에요?
열두 명.
아니야. 열두 명.
응.
<laughs>
알콩달콩. 응? 행복하게 살아요, 네, 도련님. 도련님. 그리고 말이야, 한양에 가시거든, 저기, 저 인천 지역은 가지 말어.
음, 음. 왜?
거기 미인이 너무 많고, 미림극장 근처에는 아예 얼씬도 말아야 돼. 도련님은 그냥 거기 가면은 그냥 뻑 갈 것 같아.
근데 이, 이도령이 한양까지 가가지고 인천 쪽은 가지 말라고?
그렇죠? 응. 응.
아니, 그래도 인천에 미녀들이 많으면 한번 가봐야지. 왜 가지 마?
아이고, 거기 있지. 미림극장 근처에는 너무나 있지.
어.
미인들이 많고, 그 아주 그 미림극장 근처가 아주 수돗물도 좋으네. 그냥, 그냥 얼굴이 그냥.